방이 다 똑같은데요? 뭐야? 아무것도 없는데? 인벤토리? 어? 뭐야? F 누르니까 알아서 이렇게 되네. 어? 키를 얻었네요? 뭐 아무것도 없어. 뭐 어쩌라는 거야? 아, 나 길치여서 모르는데 길도. 어? 찾았다. 오, 힌트. Q와 E를 사용하여 균형을 잡으세요. <laughs> 씨발년아. 뭐야? 어, 뭐야? 아, 화살표마저 무섭게 생겼냐? 5877? 씨발년아, 안되잖아. 아, 레이튼하고 와서 이거 하니까 족밥이다, 족밥이야. 이게 대체 뭔 개소리야? 아니, 저걸 보고 어떻게 문제를 맞춰? 안 돼. 안 되는 거야, 이건. 다른 거 더 있을 거야. 야, 좆됐다. 정 굽는다. 정 구워요, 정 구워요 이러면 지글지글 벌써 지금 반죽 들어갔어요. 아니, 야, 저걸 보고 어떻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냐? 안 그래요? 아몬드 워터를 사용하여 정신을 회복하세요. 정신을 모두 잃은 사람. 어? 아, 열쇠를 3개를 찾아야 돼? 열쇠 3개를 찾아야 된다네요. 이미! 뭐예요? 아, 뭐야? 뭐야 저 새끼? 지랄하네. 꺼져 개새끼야, 오지마. 야, 그래도 문 부수고 들어오진 않네 애들이. 아니, 저 10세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보고. 언제까지 하냐고요? 나도 몰라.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. 보긴 하냐 니들? 님들 안 보잖아요. 니들은 반말이고. 어쩌라고요.
아, 또 지랄한다. 방이 있을걸 여기? 방 있을걸? 방 있잖아. 저기 봐, 저기 봐. 방 있잖아. 방 있잖아. 방 있잖아. <laughs> 너무 쫄보라고? 아니 이렇게 하지 그럼 어떡해. 한 맞아봐 그러면? 맞아보자 한번. 뭐야? 뭐야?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? 이런 씨발 새끼야, 처음부터 다시 하라잖아. 아, 이 새끼 진짜 안 가네. 아, 답답해 씨. 내가 보니까 4명이서 해야 되네 이거 멀티플레이로. 혼자서 얘를 어떻게 다 피하면서 다 돌아다니냐. 아, 보였다 이 새끼. 봤다 나. 여기 있을걸요 방? 방 없는데? 씨발. 다 왔어, 다 왔어! 다 왔어! 다 왔어! 뭐야, 화살표 어딨어? 아, 좆됐다, 좆됐다. 씨발 거 하지마 진짜. 제발 제발 제발. 나 깼단 말이야. 나 깼단 말이야. 아, 아, 아. 어, 뭐야? 어, 찾았다. 뭐하는 게임이냐고요? 탈출하는 거래. 인정. 딱히 무서운 게 없네요. 제발 나 좀 들여보내줘. 오케이. 아이 씨발년아. 아, 아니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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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제발. 아, 뭘 큰 거 와. 이것만 해가지고 그냥 도망가는 것 같구만. 큰 거 없는데? 어? 여긴가? 어느 쪽으로 가야 하나요? 그거 왜 나한테 물어요? 왜 끝없이 이어지는 것 같아 이거? 어? 씨발.
이 씨발년아. 이 씨발년아. 아니 나 계속 달렸는데? 나 계속 달렸는데? 뭐가 문제지? 아니 잠깐만. 아니 이런 게 있었다고? 스테이션이랑 fun이 있었다고? 나 스테이션 겹단 났어요 지금. 야, 자 사람이 시야가 기가 막힌다. 진짜 기가 막혀. 이게 안 보였어요. 못 봐, 사람은. 못 봐, 이거. 아니 씨발 이게 뭔 소린데 이게. 뭘 의미하는 건데 이게. 아니 애들용 공포게임이라뇨. 아니 님들이 하라며요 이거. 에? 샀잖아. 그래서 내가 추천을 누가 했는데, 추천을 누가 했는데 안 무섭다고 하면 어쩌라고 나보고. 난 그리고 무서워. 난 무서워 지금. 어머, 야, 족같 생긴 새끼 있어. 저 어떻게 뚫어? 이 새끼 일로와. 너 얘 널 죽이는 거구나. 너 일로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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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족같 생긴 새끼. 야, 설마 처음부터 다시야? 아니지? 뭐야 이거? 뭐야? 아니 뭐하는 새끼야 이거? 뭐예요 이거? 옥수수밭 들어가야 된다고요? 야, 이거 옥수수밭은 맞아? 쥐새끼 소리가 들리는데. 뭐야? 어? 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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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전기톱 막아, 씨발 새끼가. 어?
궁금한데 한번 잘려보면 안됨?
잘려보면 안 되냐고요? 잘려볼까요? 으아! 별거 없는데요? 아, 근데 존나 무섭네 저 소리. 아까 팔짝 뛰던 애요? 아까 펄쩍 뛰던 애? 저요? 어? 뭐야?
앞으로는 직접 편집하세요. 유.
<laughs> 편집자 시키면 돼요.
편집자한테
오, 씨발! 뭐야? 와, 뭐야 방금? 방금 뭔 짓거리야 이게? 아니 뭐야?
아! 왜 전만은 되고 난 안 되냐? 제발 제발 된 것 같은데? 비비라고 비비고 있다고. 존나 비비고 있다. 오, 됐다! 됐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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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. 야, 올라갔다, 올라갔다. 어? 어? 어, 맞나 이거? 어? 어디까지 내려가냐? 아, 네, 알 것 같은데요? 된다, 된다, 된다. 야, 나 된다. 하니까 되네. 하니까 돼요, 이게. 나도 정말 답답하거든요? 됐다. 야, 잘 뚫었다. 이 다음에, 이 다음에, 이 다음에, 이 다음에, 이 다음에, 이 다음에. 오케이, 오케이. 왔어, 왔어, 왔어. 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 나도 위에서 걸어 다닐 수 있는 거지? 자, 문 위치만 다 파악해 볼까요? 자, 문 하나 저기 있고, 자, 문 두 개 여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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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! 아, 답답해, 씨. 여기서 떨어집니다. 여기서 밑으로 떨어져. 오케이, 됐어. 됐어. 다시 했어, 다시 했어, 다시 했어. 자, 문 위치 파악하고, 자, 문 위치 파악했어요. 자, 문 하나 아까 여기 있었고, 그 다음이 가자 그냥. 씨발, 그냥 해. 야, 왜 앞으로 안 가줘요? 뭐야? 아니 뭐야? 아니 뭐야 이거? 아니 뭐하는 새끼야 이거? 아니 진짜, 진짜 억울해. 진짜 진짜 억울하다고요 이거. 아니 앞으로 안 가줘요 진짜 방금. 아니 억울해 죽겠네. 4인에서 하면 재밌긴 하겠다. 아, 나 혼자 하니까 재미는 없고 재미있긴 한데 무섭기만 한데? 인생 살면서 친구 3명을 만들어 놓으세요. 아시겠죠? 친구 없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. 아니 저 새끼가 무서운 게 소리가 안 나요. 올 때 소리를 안 내.
이거 쉬움. 존나 긁힐라 하네. 진짜 묶어두고 방 안에 가둔 다음에 이것만 시켜보고 싶네. 가둬두고 시켜보고 싶다니까 진짜. 군만두만 주고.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. 뭐냐? 눈, 구름다리, 선물. 나 그 색상을 못 봤는데. 아이씨, 문양이 기억이 안 나. 옌병알. 다시 가서 봐야 되나? 스크린샷 좀 찍어올까요? 밑으로 내려가서 좀 보자. 자, 여러분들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이거 아직도 못 깨는 님이 제일 너무함. 가자. 마지막 챕터라고요? They know the way out of there. Follow them. 저들을 따라가라고? 오케이 오케이. 왜 이렇게 잘해줘? 이유가 뭐야? 간다. 안녕. 고마워. 이게 마지막이에요? 여태 본 괴물들 다 찍으면 된다. 오케이 오케이. 오씨 씨발! 다 찍어! 아이씨! 찍었다. 열렸다. 이스케이프 더 백룸 대장정 여러분들 끝났습니다. 뭐라 짓거리노? 가자! 오!
Second yourself in the in the CVC and house, just person in the road.
잠깐만, 이거 혹시 진 엔딩이 있어요? 로드킬 엔딩이야? 로드킬 엔딩이 엔딩이라고? 이게 진짜 엔딩이라고? 아, 엔딩 화나네. 자, 여튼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. 시청해주시느라 고생했고, 그리고 와, 나 진짜 놀란 가슴. 아.